오늘의 말씀은 열왕기상 십삼 장 일 절에서 삼십사 절의 말씀입니다. 나라가 두 쪽이 났습니다. 이제 앞으로는 남쪽은 유다, 북쪽은 이스라엘 그렇게 부릅니다. 이스라엘의 여로보암은 백성들이 예배하러 예루살렘으로 갔다가 남유다 왕 르호보암에게로 돌아설 것을 염려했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의 남쪽 경계 베델 그리고 북쪽 경계 단 이 두 곳에 제단을, 예배하는 제단을 만들었어요. 아마도 예루살렘 성전의 것을, 예루살렘의 것을 본뜻, 본떴겠죠. 백성들이 그래서 굳이 이 경계를 넘어서 남유다로 내려가지 않도록 그렇게 했습니다. 자, 문제는 베델과 단에 제단을 세웠는데 그 제단에다 뭘 또 세웠어요? 두 금송아지를 한 마리씩 세웠습니다. 그리고 이 신이 너희를 애굽에서 인도하였다. 광야에서 아론이 금송아지를 만들고 우상 숭배를 진행할 때 선포한 말과 똑같은 말을 했어요. 그렇게 이것이 여호와 하나님이라고 선포하면서 가짜 신앙을 유포했습니다. 또 초막절과 같은 유사절기도 만들고 레위인이 아닌 일반 사람을 데려다가 제사장으로 세웠습니다. 모두가 다 가짜 투성이에요. 왜 이런 일을 저질렀습니까? 이러다 나라 망할까 봐 그런 거죠. 겨우 하여튼 자기가 왕이 됐는데 왕의 자리에 이거 못 해먹을까 봐. 자, 그런데 왕의 자리도 이 나라를 세운 것도 다 하나님이 하신 거잖아요. 하나님이 선지자 아히야를 통하여서 새 옷을 찢어서 열두 조각으로 해, 그 중에 열 조각, 열 조각을 여로보암에게 줬잖아요. 하나님이 하신 것을 잊어버리면 두려움과 불안에 사로잡히고 염려하고 걱정하며 삽니다. 감사가 없어요. 늘 이걸 잃을까 봐 잃을까 봐. 자기가 얻은 것도 아닌데 자기가 이 백성들 잘 규합해가지고 그래서 나라 세웠다고 착각하는 거죠. 자, 이때 유다로부터 하나님의 사람이 베델에 왔습니다. 때마침 여로보암이 이 베델에서 분향하고 있습니다. 예배 중이에요. 하나님의 사람이 예언을 합니다. 크게 두 가지예요. 나중에 그리고 지금. 자, 미래에 어떤 일이 있습니까? 다윗의 집에 요시야라는 아들이 등장한다는 거죠. 그래서 이 거짓 종교 유사 예배를 철폐한다.
그리고 지금 그 징조로 여기 이 제단이 갈라져서 재가 쏟아질 것이다. 정말 그런 일이 일어납니다. 그리고 이 예언처럼 훗날 요시야가 등장하고 종교개혁을 일으키는데 그때는 이미 북이스라엘이 멸망한 후예요. 지금부터 시작된 예배가 나라가 망하고, 망하고도 남아있는 거예요. 이 거짓 예배가. 참 대단한 겁니다. 자, 오늘 이 말씀 통해서 우리가 두 가지 크게 살펴보면요. 첫 번째로 불의한 것을 하나님은 헐어버리신다. 불의한 것은 헐어버리세요. 하나님이 베델의 제단에 분노하고 거기서 드려지는 이 예배에 대해서도 지금 역겨워하시는 것입니다. 우상 숭배를 하고 있기 때문에, 하나님 예배라는 이름으로 우상 숭배를 하고 있기 때문에, 레위인이 아닌데 임의로 세워진 제사장 앞으로 불살라질 거다. 너희가 귀하게 여긴 이 만든 이 제단 위에 이 거짓 제사장이 세, 응? 불살라질 거다. 제단은 갈라져서 재가 쏟아져 내릴 것이다. 지금 우리 이 땅에 있는 교회 모습하고 흡사 비슷한, 비슷한 부분이 있는 것 아닙니까? 레위인이 아닌 자를, 그러니까 자격이 없는 자를 임의로 제사장으로 세웠어요. 사실 우리 교단이 시초는 아니고 다른 교단, 예, 감리교에서 먼저 그랬죠. 목회를 세습했습니다. 한참 전에. 아니 그 전에 합동, 장로교 합동 측에서도 그랬죠. 충현교회, 광림교회, 뭐 이런 큰 교회들. 교회에서 그 많은 목회 세습, 헌법으로 우리 교단은 그걸 정했어요. 그 교단들은 그때 헌법에 그렇게 정해져 있지 않았죠. 자, 그래서 불법적인 방법으로 그렇게 목회를 세습했어요. 레위인이 아닌 자격 없는 자가 그러니까 법을 어기고 제사장이 된 거잖아요. 같은 것 아닙니까? 더군다나 하나님을 금송아지 형상으로 만들어 버렸습니다. 물질만능, 황금제일. 목회 세습을 반대하는 사람들에게 여러 가지 압력이 가해져요. 예를 들면 어, 딱 들어맞는 건 아니지만 어느 단체에 같이 있어요. 그러면 그 사람이 반대를, 그 중에 한, 누군가가 반대를 해요. 반대하는 사람 있으니 너희들 하는 그 일에 그 단체 후원을 끊, 끊는다는 그런 압력들. 농촌 교회에요. 그, 그쪽 노회에 보내왔던 것들 안 보내겠다. 예. 그러니 이 한 사람 때문에 다른 사람들이 어떻게 보면 피해를 보는 그런 부분들이 있잖아요.
벧엘에서 드려진 예배도 멋들어지게 드려질 것, 드려, 드렸을 겁니다. 이스라엘의 예루살렘에서 드리, 드렸던 예배 정도는 돼야 사람들이 야, 여기도 진짜 이거 예배 여기서 드려도 되는구나 이런 생각하지 않았겠어요? 그런데 하나님은 그 예배가 멋지고 웅대하고, 웅대하고 또 어떤 의미에서는 거룩해 보일, 보일수록 더 분노하십니다. 가짜를 진짜로 둔갑시켜 버렸기 때문에. 그래서 오늘 그 거짓 종교, 이 유사 예배의 제단을 헐어버리시는 거예요. 헐려야 마땅합니다. 하나님은 허시, 허시, 허실 수밖에 없어요. 예. 그렇게 해서 하나님의 의를 세우십니다. 오늘 우리 속에 불의한 것이 있는지 한번 잘 살필 수 있길 바랍니다. 두 번째, 선의로, 선한 뜻으로 했는데 악한 일을 행했어요. 뜻은 선했는데 결과가 악하게 됐어요. 하나님의 사람이 예언한 대로 당장 이 베델의 단이 무너졌습니다. 그렇죠. 재가 쏟아졌어요. 여로보암이 그걸 보고 야, 저놈 잡아! 손을 내밀었다고 돼 있잖아요. 그런데 그 손이 굳어버렸어요. 그러니까 다시 또 나를 위해서 기도해달라고 손 다시 정상적으로 고쳐지게. 그리고 다시 이 장애가 풀렸습니다. 그랬더니 어때요? 여로보암이 이 베델에서 베델로 온 유다의 선지자를 돈으로 매수하려고 합니다. 하지만 거절하죠. 자, 팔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죠. 팔 절. 하나님의 사람이 왕께 대답하되 왕께서 왕의 집 절반을 내게 준다 할지라도 나는 왕과 함께 들어가지도 아니하고 그곳에서는 떡도 먹지 아니하고 물도 마시지 아니하리니. 그 이유를 바로 이어서 얘기하죠. 똑같은 말로 하나님이 내게 이렇게 명령하셨기 때문이다. 먹지도 마시지도 말고 갈 때, 예, 갔던 길로 그대로 돌아오지 말고 다른 길로 돌아와라. 이게 하나님의 명령이었어요. 자, 그런데 베델에 사는 한 늙은 선지자가 아들들로부터 어, 이런 일이 있었어요 하고 소식을 전해 듣고는요, 이 하나님의 사람을 귀하게 여긴 것 같습니다. 쫓아갑니다. 그를 만나서 자기 집에서 먹고 마시고 쉬었다 가라고 권하지요. 하나님의 명령 때문에 나는 그럴 수 없습니다. 이 하나님의 사람이 거절하니까 베델의 선지자가 거짓말합니다. 자, 십팔 절 앞부분 이렇게 돼 있죠. 그가 그 하나, 그 사람에게 이르되 나도 그대와 같은 선지자라. 천사가 하나님의 여호와의 말씀으로 내게 이르기를 그를 네 집으로 데리고 돌아가서 그에게 떡을 먹이고 물을 마시게 하라. 그런데 이게 뭐예요? 이는 그 사람을 속임이라. 왜 거짓말했을까요?
왜 거짓말을, 이런 거짓말을 했을까요? 더군다나 하나님의 선지자이잖아요, 이 사람도. 아마도 이 사람은 좋은 뜻에서 이 선지자를 대접하고자 했던 것 같습니다. 자기도 선지자인데 베델에서 행해지는 이 예배로 둔갑시킨 우상 숭배를 보면서 답답하고 속이 그냥 터질 것 같은 그런 차에 먼 길을 와서 담대하게 하나님 말씀 전하고 가는 이 사람 보면서 미안함도 있었던 것 같고 격려도 하고 싶었던 것 같고요. 자기가 할 일을 대신해 했잖아요. 어떤 의미에서는. 그래서 빚을 갚는 그런 마음 아니었을까 추측해 봅니다. 그런데 이렇게 대접해야 한다는 생각이 앞서서 그가 뭘 했어요? 거짓말을 했어요. 거짓말. 천사가 와서 내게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주었다. 그리고 그 거짓말로 그의 마음, 그의 길을 돌려서 자기 집에서 대접받게 했습니다. 어떻게 됐어요? 거짓말한 사람은 이 사람인데 죽은 사람은 유다에서 온 하나님의 사람, 그 선지자입니다. 사자가 물어 죽였어요. 돌아가는 길에. 이 소식을 듣고 베델의 선지자가 가보죠. 어떻게 돼 있습니까? 이 죽은 선지자 곁에 타고 가던 나귀 그대로 있습니다. 그리고 선지자를 물어 죽였던 사자도 같이 웅크리고 앉아 있는 거예요. 아니, 사자가 배가 고팠으면 나귀를 잡아먹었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런데 물어 죽여만 놓고 사람을, 나귀도 사자도 그대로 앉아있는 하나님의 심판이다 라고 하는 것을 보여주는 거죠. 어떤 차원에서는 이 유다에서 온 하나님의 사람은 좀 억울한 측면이 있잖아요. 아니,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거짓말을 해서 자기를 꼬여서 데려갔으니 원래는 하나님 말씀대로 그대로 다른 길로 지금 유다로 돌아가고 있었는데, 자, 우리가 여기서도 두어 가지 더 생각해 볼 수 있는데요. 하나는 거짓말로 속였다는 거잖아요. 왜요? 너무 대접하고 싶어서 이 사람을, 이 유다에서 온 선지자 너무 대접하고 싶어서 거짓말했습니다. 목적은 대접하는 거예요. 좋은 뜻이에요. 빚진 마음도 좀 있고 미안한 마음도 있고, 내가 그래도 베델의 선지자인데 책임감도, 그런데 대신 와서 일했잖아요. 아마 그런 뜻 때문에 좋은 뜻으로 목적은 좋았는데요. 과정이 틀렸어요. 거짓말을 했습니다. 우리가 이것을 뭐라고 얘기합니까? 절차적 정당성, 절차의 민주주의, 민주주의의 생명은 절차에 있다. 뭐 이런 얘기도 하잖아요. 과정이 참 발, 바라야, 바른 과정이 되어야 한다. 아무리 좋은 목적과 선한 뜻을 갖고 있어도 과연 그것이 그 과정이 맞는 것인지. 누가 그런 말을 하더라고요. 말을 하는데 세 가지를 생각해라. 제가 지금 딱 두 가지가 생각나는데, 하나는 그것이 바른 말인가, 또 한 가지는 그것이 친절한 말인가. 그러니까 아무리 좋은 말도 목적이 발, 발, 바른 것이라 하더라도 친절한 방식으로 좋은 방법으로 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 맞는 말인데 듣고 싶지 않은 경우가 있지 않습니까? 목적은 맞는데 제가 늘 듣는 말 중에 하나가 말투. 이정 목사가 말투 <laughs> 얘기해요. 어, 말투가 그게 아니잖아. 자, 또 한 가지 생각할 것은 적당해야 한다 하는 것입니다. 적당. 좋은 뜻에서 하나님의 사람을 대접한다는 것이 결국 그 선지자를 죽게 한 것인데 이게 좀 지나쳤다는 거죠. 왜, 왜 거절했잖아요. 안 된다고. 우리 말에도 과유불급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지나치면 모자란 것보다 못하다. 아무리 좋은 말도 자꾸 하면 잔소리예요. 아무리 좋은 찬송도 일 년 내내 부르면 질립니다. 아무리 맛있어도 적당히 먹어야 됩니다. 과하면 탈나죠. 사랑도 적당해야 할 때가 있습니다. 야곱이 요셉을 과하게 사, 사랑하다가 요셉이 팔려갔잖아요. 만나의 은혜가 바로 그런 것 아닙니까? 좋은 것이죠. 하나님이 주신 거니까. 그렇다고요? 그냥 하루에 한 가마니씩 거두라고 하시지 않았어요. 딱 한 오멜, 자기가 먹을 만큼의 분량만. 하나님은 그렇게 좋은 만나지만 하루 먹을 것만 가져가라. 하루 것만 주셨습니다. 하지만 누구는 그 이상을 거두었어요. 그, 다 어떻게 됐어요? 썩고 냄새나고 먹을 수가 없게 되었어요. 나에게 필요한 일용할 양식을 날마다 주시는 그 하나님을 신뢰할 수 있길 바랍니다. 지금 이 베델에 살던 선지자는 지나쳤어요. 좋은 것이었지만 너무 지나쳤어요. 그 자리에 그 정도쯤 하고 멈췄어야 되는데 억지로 그를 거짓말로 데려다가 대접했어요. 마음은 편했겠지요, 본인은. 하지만 엄청난 일이 일어났습니다. 선의로 시작했지만 악한 슬픈 결말을 갖게 됐어요. 우리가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 내게 주신 것 족한 것으로 알고 그만큼의 은혜, 꼭 필요한 만큼 하나님이 주셨음을 깨닫고 감사한 하루 되실 수 있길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두 가지 말씀 나눴습니다. 베델과 단에서 드려진 거짓 예배, 유사종교. 하나님이 그 제단을 헐어버리셨어요. 가짜는 하나님이 결국 가라지를 뽑듯이 헐어버리시고 뽑아버리십니다. 내 속에 그런 것은 없습니까? 두 번째, 선한 뜻이었어요. 목적이 선했습니다. 동기도. 하지만 과정이 악했어요.
하나님 보시기에 모든 것이 다 바르고 선한 말씀 안에 있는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지나치지 않게 하여 주시고 속이지 않게 하여 주시고 정직하게 하나님의 뜻을 따라 오늘도 살게 하옵소서. 우리 다 같이 기도하시고 오늘 저녁에 우리 사랑방 일꾼들 모임이 수요 말씀마당 우리 한 주 쉬는 동안에 있습니다. 기도해 주시고 우리 선교 동역지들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난주일에 우리 박선호 선교사님 또한 말씀 드렸는데 어, 똘라이 미션 탄사교회 그리고 오병효의 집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요. 우리 이정 집사님 어머님 신영숙 성도님 호스피스 병동에 들어가셨는데 어, 더 상황이 조금씩 더 안 좋아지고 있습니다. 어, 숨 호흡하시기가 예, 기도가 이제 점점 더 막혀가지고 힘들고 계시고요. 가래도 어, 그래서 석션으로 막 이렇게 뽑아내고 있고 지금 어, 열도 막 나시고 여러 가지로 이제 하나님께서 무엇보다도 이런 시간들이 결국은 올 수밖에 없겠지만 하나님 고통을 제하시고 평안함 주셔서 담대한 믿음으로 하늘에서 보고 계시는 주님 바라보고 이 시간 견디, 견뎌 아버지 품 찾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